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파월 의장의 발언이 아마 투자 심리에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미국도 3대 지수는 하락으로 출발했지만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하면서 이 상승폭 많이 확대를 했습니다. 특히 약세를 보였던 테슬라가 이제 6거래 연속적으로 상승도 했고 2분기 인도 차량이 시장 예상을 많이 상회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주춤했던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기업의 실적 또한 견조하고요. 이제 앞으로 시장이 또 AI 산업에 대한 우호적인 시각도 지속이 되면서 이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지금 뭐 코스피나 코스닥 할 것 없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시점에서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한국비엔씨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 정도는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7월 들어오고 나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특별히 더워진 7월 여름 휴가비를 벌어갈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한국비엔씨 주가는요. 자, 고점을 찍고 난 이후 한번 크게 내려왔다가 길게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주가의 흐름, 최근에는 이렇게 하락세였단 말이죠. 7월 1일 날 저점도 찍었지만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지금 연속적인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자, 12.17% 정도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다시 한번 터져주는 가운데 좋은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다시 한번 이 비만 치료제가 이번 주 들어오고 나서부터 새롭게 부각되면서 이 당뇨와 비만 치료 단백질 펩타이드, 이 지속형 물질 공동 연구 개발 관련해서 이 상용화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이 주가의 훈풍을 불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프로앱텍과 그리고 지속형 이 GLP-1 작용제 공동 연구 개발 착수 소식 때문에요. 이제 뭐 상호 시너지 창출하면서 기존의 기술과 차별화될 수 있는 바로 경쟁력 있는 당뇨 치료 지속형 물질을 도출할 계획인데, 당연히 이번 공동 연구 개발 또 상용화 계약을 통해서 한국 비엔씨가 이 프로앱텍과 공동 연구 개발하는 PAT201 당뇨 비만 치료 지속형 GLP-1 이 작용제 있죠? 전세계 개발과 더불어서 이 상용화 권리를 이미 확보해도 됐다. 확보 한마디로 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거래량도 지금 나쁘지 않고요. 외국인 계속 매수하고 있고. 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 이제 정말 그동안에 여러분 길게 횡보 장세였는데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면서 추세 전환 타이밍에 왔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650조 시장 비만 치료제인데 앞으로 이 GLP-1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뭐 당뇨라든지 여기에 또 알츠하이머, 간염 등에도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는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제 확실하게 다시 한번 이번 주부터 비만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비록 다 하락을 했지만 5거래일 만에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찌 보면 이미 금일장에서는요, 기지개를 켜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6,000원 선 회복했고요. 특히 수급을 보더라도 이 수급이 현재 시각까지 거래량 554만 8천여 주 기록하고 있는데 28일날 거래량 149만 2,134와 비교해 본다면 무려 3배 이상 뛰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오늘 6,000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자 7,000원도 갈 수 있어요. 자, 7,000원 돌파하면 또 얼마까지요? 10,000원도 내다 봐야죠. 더 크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관건은 여러분 뭐냐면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공시가 나오던 아니면 이 보톡스 관련해서 치료제 공시가 나오든 간에 공시 하나 터지는 순간 주가는 여러분 크게 상승합니다. 과연 어떻게 갈지 정말 기세만 본다면 충분히 단기로 볼 때 7,000원, 8,000원 그 이상도 갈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여러분 7월달 다시 한번 바이오의 계절입니다. 특히나 한국 BNC는 여러분 필러라든지 이 보톡스만으로 볼 때도 괜찮거든요. 지금 시총 여러분 한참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훨씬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요. 결국 기회는요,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조급하실 필요도 없겠고 버티셨기 때문에 특히 존버하신 분들 미리 축하드리고요. 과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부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 볼지 좀 고민되실 텐데, 특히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항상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꼭 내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주가는 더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럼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누구 영역이에요? 주포 세력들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얘네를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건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중요한 건요, 앞으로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새로운 모멘텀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직 반영은 안 됐기 때문에 반영되는 순간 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난 그래서 이 종목을 고점에서부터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홀딩 중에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또 적정 구간 확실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나오지 않은 공시 재료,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여러분, 공시 하나 터지면요 이런 제약 바이오 종목들 한번 크게 슈팅 다운이 되어 있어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한국비엔씨의 한비라고 줄여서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 이제 구간에서의 충분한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세력들에 대항할 수 있는 이 피드백이 필요하겠죠. 그럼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자, 한국비엔씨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한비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메인 기사로 한국비엔씨가 프로앱텍과 공동 연구했던 이 비만 치료제 기대감 속에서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프로앱텍과 지속형 GLP-1 작용제 관련해서 공동 연구 개발 착수했잖아요. 특히 프로앱테크 한국비엔씨 전세계 당뇨 비만 치료 물질로 주도하고 있는 이 GLP-1 작용제 등을 타겟으로 3주 이상의 긴 체내 반감기와 효과가 우수한 이렇게 지속형 신규 치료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자, 이래서 지금 현재는요, 당뇨 비만 치료제로 전세계 판매가 급증하고 있고, 자, 이렇게 GLP-1 효과가 입증된 이중작용제, 또 3중작용제 당분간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현재 예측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 지난해 3분기까지만 보더라도요, 무려 3조가 넘는 판매를 보여왔고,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역시도 동기간에는요 4조 원의 매출을 기록하게 했었습니다. 여기에 특히 한국 비엔씨는 여러분 보톡스 관련해서 특히 필러는 국내 1위입니다. 트렌드 지수에 있어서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되는 건데, 특히 주가는 이런 이슈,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치매나 이런 이건 비만은 여러분 무조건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가 분명하다 보니까 앞으로 재료는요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으로 판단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가 중요한데 어떤 또 이슈가 남아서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여러분들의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이럴 때에서 여러분들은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손실은 줄이고 다시 한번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보세요, 여러분. 길게 박스권 형성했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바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주 주가 흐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왜요? 올라갈 거니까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다 상황과 입장이 다르다 보니까요. 맞춤형으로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공유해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세력들이 또 움직이겠죠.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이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여러분 앞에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한국 BNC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로 공유하고 있어요. 010-4984-1710으로 한비라고 남겨놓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더 이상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 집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면서 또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까지요. 그럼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한 마음으로 한국 BNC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한비라고 두 글자 남겨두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뭐 난 알고 싶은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그냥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오늘 기점으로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7월 여름 휴가비를 벌기 위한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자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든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